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그것은 믿음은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이요 핵심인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요 핵심은 믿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 분명한 믿음은 반드시 갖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 요구되고 필요로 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핵심은 믿음입니다. 믿음을 빠뜨리면 다른 어느 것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거죠. 반드시 우리는 믿음 위에 서서, 분명한 믿음 위에 서서 무언가를 할 때 그것이 의미가 있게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믿어야 할지니라. 반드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믿어야 된다. 하나님 계신 것, 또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반드시 믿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분명히 믿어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을 반드시 분명히 믿어야 하고, 그리고 또 그것, 그렇게 믿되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도 믿어야 되죠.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화론을 믿으면서 하나님도 같이 믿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교황처럼. 교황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진화론을 믿거든요. 지금 교황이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진화론을 믿으면서 하나님도 겸하여 믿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창조의 능력이 제거된 하나님을 믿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창조의 능력이 제거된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 그러나 세상에서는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잠깐 집에서 씨티에스 방송을 핸드폰을 잠깐 틀어놨었는데 지선이를 깨우기 위해서 <laughs> 잠깐 틀어놨는데 우리가 김진홍 목사님, 불의 마을 유명한 김진홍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자기가 대학생 때, 그분이 대학교 때 철학을 공부했더라고요. 하나님이 없다 생각했는데 모태 신앙했는데 대학교 와서 그런 회의가 들었다는 게 하나님 없다는. 왜냐하면 하늘에서 어떻게 불이 내리냐, 어, 하늘에서 어떻게 불이 내리냐, 그거 가능하지 않다. 이, 이거 오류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나 하늘에서 불도 내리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아니죠. 반드시 불을 내릴 수 있어야 하나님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되 창조의 능력이 제거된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죠. 가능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것을 말씀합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을 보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모든 세계를 지으신 하나님으로 믿어야 되는 거지요. 세계는 그냥 자연적으로 있었던 것이고 진화론적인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지음을 받은 거죠. 또 삼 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보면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모든 세계를 지으셨고 그럴 뿐만 아니라 지금도 만물을 붙잡고 운행하고 계시는 창조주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과거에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 만물을 붙잡고 계시는, 지금은 뭐 숨어버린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도 그렇게 만물을 붙잡고 운행하고 계시는, 뭐 그리스도인 중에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태초에 만물을 창조해 놓으시고 지금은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인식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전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만물을 붙잡고 운행하고 계시는 창조주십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을 처음에 창조할 때도 창조의 능력이 있어야 되지만 창조된 우주 만물을 운행시키는 것도 창조의 능력이 없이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창조의 능력이 있어야 지금도 우주 만물을 운행되게 하는 것이 가능하지요. 반드시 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라야 우주 만물을 운행되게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물건도 한번 만들어 놓았다고 영원토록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뭐가 필요합니까? 에이에스가 필요합니다. 세상 물건도. 한번 만들어 놓고 에이에스 하지 않고 영원히 썼어요. 벌써 이 프린터기도 에이에스를 해야 되잖아요. 말하자면. 이 에이에스 없이 영원토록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만 하더라도 얼마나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지구를 가만두지 않죠. 온통 지구를 못 살게 굽니다. 그래서 지구도 에이에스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누가 에이에스를 해야 됩니까? 이 창조의 능력이 없이는 이런 우주 만물의 에이에스가 가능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처럼 만물을 능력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그 만물들을 능력의 말씀으로 붙잡고 계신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도 붙잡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놓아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붙잡고 계신 손을 놓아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지금 붙잡고 계시니까 질서 정연하게 운행되는 것이지, 만약에 하나님이 그 붙잡고 계신 손을 놓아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과 같은 하늘과 땅의 재앙들이 감당할 수 없이 벌어지는 거죠. 계시록 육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을 예를, 예로, 예로 들어보면, 계시록 육 장 십이 절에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손을 거두시면 우주 만물은 절대로 지금처럼 질서 정연하게 있는 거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늘 영역에서 땅 영역에서 온갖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온갖 재앙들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별들은 떨어지고 산도 옮겨지고 섬도 막 옮겨지고 그런 막 해도 어두워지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이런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 인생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신 손 놓아버리면 우리 인생에도 감당할 수 없는 이 재앙들이 들어닥치는 거죠. 아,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아, 그런데 그렇게 되는 데는 걸림돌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죄라고 하는 거죠. 죄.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악과 사건 이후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수가 없으신 거죠. 그래서 인생 앞에 다가오는 재앙들을 감당할 수가 없고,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다가오는 재앙 감당할 수 없고, 죽음 후에 맞이하게 될 영원한 지옥의 멸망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인간, 인생의 실존이죠. 인생이 당면한 것입니다. 다가오는 재앙. 아마 세상 사람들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감당할 수 없는 재앙 때문에 발버둥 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 때문에 아마도 이 무당들도 먹고 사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겠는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무당이라도 찾아가서 뭐 점쟁이 찾아가 보고 이런 일들을 하는 거죠. 인생의 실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길을 열어 놓으셨다는 거죠. 오늘 본문 삼 절을 다시 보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이 십자가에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신 거지요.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그리고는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창조주 하나님이 되시는 자리로 돌아가신 거지요. 지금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계시는 것입니다. 그 자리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아, 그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셨고 인생들을 향해서 그것을 믿으라는 것이죠. 너희들의 죄를 대신하여 내가 십자가를 진 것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십자가에 달린 것과 같은 똑같은 것으로 내가 여겨주겠다. 그래서 너희 죄를 사하고 너희를 구원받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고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살아가는 삶도 믿음으로 사는 거죠. 반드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구원받을 때는 믿음으로 구원받아놓고 살아가는 삶에서는 믿음으로 살지 않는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믿음으로 여겨주지 않으십니다. 그건 구원받는 믿음이 절대 결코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살아가는 삶에서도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게 참된 구원받은 믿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다닐지 몰라도 구원에 이르는 믿음으로 인정받지는 못하는 것이죠. 주님의 심판대 앞에 갔을 때 천국으로 인도함 받지 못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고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데 그 믿음의 중요한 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믿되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어야 됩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창조주 하나님, 지금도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운행하신 하나님으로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 삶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경험하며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창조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내 삶에서 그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붙잡고 계신 하나님, 운행하시고 또 인생들을 붙잡고 계시고 인생 가운데 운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창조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우리 삶에서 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지금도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잡고 계시고 그럴 뿐만 아니라 창조주로서의 일을 수행하시는데 천사를 수종드는 일꾼으로 두셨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땅 가운데서 창조의 능력으로 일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창조의 능력으로 행하시는 그 일을 수종들기 위해서 누구를 두셨냐면 천사를 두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일 장 칠 절을 보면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멘. 여기 천사와 사역자는 같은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천사들을 뭘로 삼으셨습니까? 바람으로 삼으셨다. 하나님은 천사들을 바람으로 삼으셨습니다. 아, 그러면 바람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 바람. 하나님은 천사를 바람으로 삼으셨다는데 이 바람은 엄청난 역사를 이루는 바람입니다. 이 그냥 바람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땅에서도 바람 한번 불면 감당 못하잖아요. 태풍, 뭐 허리케인, 또 뭐 회오리 바람이 뭐죠? 토네이도, 뭐 바람 한번 불면 감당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하나님은 천사들 바람으로 삼으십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도 천사들을 사방의 바람으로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사방의 바람을 불지 못하게 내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예, 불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불지 못하게 하였다가 이제 계시록 구 장에 가서 그 바람을 놓게 됩니다. 그 사방의 바람을 놓으니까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는 유브라데 전쟁이 벌어지는 거죠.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무엇 때문에요? 바람! 바람 때문에. 이 천사가 바람으로 그렇게 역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천사들이, 이처럼 천사들이 바람으로 다니는 곳마다 엄청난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천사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대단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그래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천사들이 바람으로 다니는 곳마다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천사들 그렇게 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적인 일을 위해 쓰시는 일꾼들이 바로 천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천사들이 바람으로 일할 때마다 엄청난 일들을 행하는데 그러면 그 일들을 누구를 위해서 행하는가? 오늘 본문에 있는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우리 십사 절도 같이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누구를 위해 섬기라고요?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입니다. 섬기는 영인데 구원받을 상속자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창조적인 역사를 행하는 것입니다. 아, 대단하죠. 우리가 보통 존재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천사들의 섬김을 받는 그런 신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를 볼 때는 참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물론 지금은 별것 아닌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는 아주 천사보다 못한 존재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지만, 그러나 이 땅을 떠나서 올라갔을 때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정말 위대한 만왕의 왕으로 앉아 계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금 살아갈 때는 참을 보잘것없는 지구에 살아가는 뭐 칠십오억 인구의 한 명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이 세상이 끝나고 이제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우리의 신분이, 야, 이게 정말 우리의 신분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엄청난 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통이지만 사실은 보통이 아닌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섬기도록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신 가장 큰 목적이 뭐냐면 구원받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이게 가장 큰 천사를 보내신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창조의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네 믿음대로 되리라 그런 법칙이 있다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창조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네 믿음대로 되라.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 창조의 어떤 역사와 능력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우리가 치유를 기도를 할 때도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도 엘리야를 이렇게 들어 드시면서 엘리야도 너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지 않냐. 그런데 그가 기도하니까 응답이 있었지 않냐. 그러니까 병든 자 있으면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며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 반드시 거기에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질병의 치유도 우리를 통해서 행해 주시기를 우리가 기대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좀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병원이 터져나가도록 그렇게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는데 사실은 교회가 터져나가도록 그렇게 사람들이 몰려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창조의 능력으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창조의 하나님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이 섬기는 영으로 보내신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에게서 우리 주에게서 이 창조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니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참 대단한 것인지 모릅니다. 물론 일차적인 것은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지만 천국에 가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도 그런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천사들의 섬김을 받는 그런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의 섬김을 받는다고 좀 천사들한테 미, 미안해할 필요는 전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천사들은 그것이 기쁨일 줄로 믿습니다. 아마 지금도 이곳에 많은 천사들이 와 있을 것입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우리를 섬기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그런 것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구원이고 큰 구원인지 모릅니다. 그래, 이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런 엄청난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이 큰 구원을 어떻게 우리가 가볍게 여길 수가 있겠느냐. 이거 이 큰 구원을 어떻게 우리가 가볍게 여기고 세상적인 것을 크게 여길 수가 있겠는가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을 가장 크고 귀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날마다 붙잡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장으로 넘어가서 이 장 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이 엄청난 구원을 우리가 받았는데 이 구원이 흘러 떠내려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흘러 떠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욱 유념하라. 왜요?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유념하라. 유념하지 않고 등한히 여기다가는 흘러 떠내려가고 그 보응을 피할 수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이 절에 천사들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보응 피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겠는가? 하나님의 심판을 어찌 피하겠는가? 아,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엄청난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흘러 떠내려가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의 보응과 심판을 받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본문이 히브리서 일 장인데 히브리서 이제 나머지 전체는 거의 이 주제 하나 입증하기 위해 할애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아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하라는 것을 나머지 히브리서 전체에서 거의 강조하다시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런 것에 대한 논문과도 같은 책이 히브리서라고 말하죠. 그러니 한 번 믿으면 구원에서 어쨌든지 흘러 떠내려가지는 않게 된다는 이 칼빈주의 구원론이 성도의 견인교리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 모릅니다. 이건 잘못됐을 뿐만 아니라 악한 것입니다. 성경이 얼마나 흘러 떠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번 믿으면 어쨌든지 그 구원은 흘러 떠내려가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칼빈주의 구원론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이건 오류 정도가 아니라 대단히 악한 것입니다. 그 구원론 때문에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에서 흘러 떠내려가 하나님의 보응을 받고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모르는 것이죠. 히브리서에서는 계속 그 말씀을 반복합니다. 몇 구절만 우리가 찾아보면 삼 장 십사 절, 우리 삼 장 십사 절로 가서 한번 우리 보시겠습니다.
삼 장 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여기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된다는 말씀은 구원받는 뜻입니다. 구원받고 천국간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하면요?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구원받는다. 끝까지 견고히 붙잡는 데서 떨어지면 함께 참여하지 못하게 된다. 그 말씀입니다. 또 사 장 일 절, 우리 사 장 일 절도 같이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아멘. 이 안식에 들어간다는 것은 구원을 가리킵니다. 영원한 안식, 천국. 근데 그리스도인 중에 이르지 못할 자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는 두려워해라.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한 모습이 두려워함으로, 사도 바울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또 내가 이렇게 전파한 후에 내가 혹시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해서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삶, 사도 바울도 살았지요. 그러니까 이런 두려움, 혹시라도 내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하는가, 이 두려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예수 예전에 믿었으니까, 영접기도 했으니까 어떻게 살든 이제 뭐 천국에 들어가지는 것이니까 뭐 대강 살자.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 사 장 십일 절도 우리 십일 절도 같이 한번 봉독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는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리스도인이 저 안식, 이 안식에 들어간다는 것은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천국 들어간다는 것이죠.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믿으면 구원이라고 생각했는데 힘쓰라고 말씀하잖아요. 왜 힘써야 됩니까? 그 구원에서 흘러 떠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누가요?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또 육 장 사 절부터 육 절을 보면 우리 육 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히브리서, 히브리서에는 이런 구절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부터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여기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보통 수준 있는 신앙생활을 한 사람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건 뭐 초신자 수준이 아닙니다. 그죠? 초신자 수준이 아니고 한 번 빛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늘의 은사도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그 내세의 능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이 지금 이곳에 집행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엄청난 거죠. 하나님의 일들이 막 이루어지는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능력을 행하고 그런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도 타락한 자들, 그러니까 그렇게 수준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도 타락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타락한 자들 어떻게 된다고요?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놓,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드러내놓고 욕되게 했다는 거죠. 초신자도 아니고 이런 정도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한 이런 사람이 다시금 타락하게 되면 받은 은혜가 너무 컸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게는 회개할 기회조차 주지 않겠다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회개만 하면 됩니다. 어떤 죄를 졌든지 회개하면 용서를 받습니다. 초신자가 주님을 부인한 거 회개하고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은혜의 체험을 하고 이런 신앙생활을 하다가 타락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회개할 은혜도 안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냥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회개 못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회개도 가능합니다. 우리 인간적인 마음으로 회개하는 건 전혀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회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를 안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고도 타락했으니까. 결국은 그 구원에서 홀로 떠내려가게 되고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 외에도 히브리서에서는 구원에서 홀로 떠내려갈 수 있다는 말씀을 무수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도 사실은 전체가 그 얘기입니다. 전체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조심하라. 전체가 그 얘기죠. 그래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에서도 이기는 자가 되어야 구원받을 수 있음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면 구원이다, 그런 말씀이 계시록에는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다는 것은 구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이기는 그에게. 이겨야 준다는 것이거든요. 이기지 못하고 패배하고 타락하게 되면 생명나무 열매 먹지 못하게 된다. 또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 둘째 사망은 뭡니까? 지옥 가는 거잖아요. 첫 번째 사망은 우리 육체가 죽는 것이고 두 번째 사망은 영혼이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또 사데교에 대한 말씀에서는 이기는 자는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라. 이 흰 옷 입는다는 것은 구원을 상징하는 거지. 이기는 자가 되어야 구원받는다. 이 계시록도 계속 그 말씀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큰 구원입니까? 이 큰 구원을 날마다 붙잡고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죠. 날마다 붙잡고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 위에서 기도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천사들을 통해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들이 우리 삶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관념적으로만 신앙생활 하다가 신앙 놓쳐버리기 쉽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창, 밑에 창조의 하나님으로 믿고 그 창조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행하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면 반드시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시는 거죠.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도록 만들게 되고, 그러면 영혼 구원의 역사들을 많이 이루어내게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창조의 능력이 운행되기 시작하면 우리가 뭐 밖으로 노방전도 축구전도로 돌아다니지 않아도 감당 못할 정도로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것은 부흥회 때마다 일어났던 일입니다. 부흥회 때마다 언제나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전도하는 최고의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신나는 삶이, 천사들의 역사하는 놀라운 삶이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